어, 이번에는 이제 조금 제가 공을 치면서 하나하나 그 상황에 왜 이런 초이스를 하는지를 설명을 드리면서 어, 치는 이렇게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우선, 우선 요거는 아까 전에도 설명드렸듯이 부드럽게 끌어서 우선 공을 모아 보겠습니다. 음, 자, 이 공은 얇게 원쿠션 칠 수도 있지만 어, 약간 세리 형태를 예, 비슷하게 만들기 위해서 약간 두께를 있게 칩니다. 그러기 위해서 마세를 이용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한번 밀어넣습니다. 공이 떡이 됐습니다. 프로즌이 되어서 예. 이런 경우에 이 공을 쳐버리면 공이 달아나 버리기 때문에 이 공을 먼저 쳐야 되는데 지금 어, 브릿지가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쪽으로 마세를 쳐서 어, 왼쪽 회전을 걸어서 이 공을 얇게 맞고 돌아 나오면서 이걸 맞는 장면으로 득점하겠습니다. 그리고 얇게 얇게 한, 한 점 득점을 하겠습니다. 이때도 안쪽 공을 먼저 득점하기 위해 마세를 이용합니다. 한 번 더 이제 형태가 섰는데 이, 이, 이 상태에서 어, 이 공을 먼저 마세로 방, 방금처럼 득점해도 되지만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이제 요 공에 얇게 얇게 맞추고 이적구도 얇게 맞아서 다음번에 모을 수 있는 형태를 만드는 겁니다. 포지션 플레이인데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이렇게 치면 이쪽에서 공을 끌어서 유도할 수 있는 포지션이 됩니다. 근데 여기서도 주의하셔야 될 점이 바로 끌면은 이 공은 원쿠션, 투쿠션을 맞고 장, 장단으로 해서 이쪽으로 내려갑니다. 그래서 원쿠션을 이용해서 치겠습니다. 얇게 맞추기 위해서.
이제 얇게 한 점 득점을 하겠습니다. 이런 공을 득점할 때도 다음번에 이 이적구를 어느 정도 두께 있게 맞춰서 다음번에 이쪽으로 끌 수 있는 형태가, 형태를 만들겠다는 생각으로 일단 득점을 합니다. 아, 근데 조금 얇게 맞아서 작전 실패입니다. 이번엔, 이번에는 원쿠션으로 득점해서 이 공이 원쿠, 투쿠션으로 이쪽으로 내려오고 이적구의 이쪽 면에 맞춰서 이 공이 이쪽으로 좀 내려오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한번 두껍게 밀겠습니다. 이제 거의 세리 형태가 거의, 예, 갖춰지고 있습니다. 한번 밀고 만들었는데 코너 쪽에 지금, 음, 너무 가까이 붙어 있기 때문에 방향 전환을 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요거 만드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일단 살짝 한번 붙입니다. 너무 잘 붙였. 예, 스위치입니다. <laughs> 한번 득점을 다시 하고, 이때 이적, 이 일적구가 돌아 나갈 수 있게 이적구 공간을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마세로 처리하겠습니다. 어, 죄송합니다. 음. 자, 여기서 마세로 다시 득점을 한번 합니다. 그리고 한번 붙인 다음에 다시 또 붙입니다. 프로즌이라서 마세를 다시 이용하겠습니다.
이렇게까지 만들었으면 이제, 어, 바로 마세를 이용해서 세리 형태에 가깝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제 끌어서, 어, 수구는 이쪽 바깥으로 맞고 일적구가 수구를 정확하게 때리는 겁니다. 네. 음, 형태가 애매했다. 죄송합니다. <laughs> 좀 하고 맞, 맞나 모르겠네. 어, 어렵네. 여기서 한번 이제 갖다 붙여서 다음번에 이쪽에서 이렇게 끌 수 있는 포지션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음, 여기서도 이제 이 공을 끌어버리면 이적구가 멀리 나가기 때문에 안쪽 거를 조금 무리해서 마세를 이용해서 득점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세리 형태를 이제 반대쪽으로 세리 형태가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이거를 반대쪽으로 득점하면 이제 자기 방향에 맞지 않게 되면 조금 득, 그 세리로 득, 다 득점하는데 조금 무리가 있을 수도 있고 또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어, 역, 역세리가 걸렸을 때 이 세리를 다시 정방향으로 만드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경우에 우선은 제가 반대편에서 제가 봤을 때 어, 정방향 세리 형태로 이 그 일 적구와 이 적구를 만드는 방법입니다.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죄송합니다. <laughs> 마음대로. 이게 실패로 됐기 때문에 다시 <laughs> 공을 모아야 합니다. 이번에는 이 공을 바로 끌어서 원, 투, 쓰리로 해서 이쪽으로 유도시켜 보겠습니다. 여섯 시 당점을 주고 부드럽게 끕니다. 부드럽게 끕니다.